다양한 식재료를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요즘, 내 몸에 맞는 식재료를 고르고 섭취한다면 건강에 더욱 좋겠죠. 농협 하나로 유통이 건강한 식습관 개선을 위해 한의사 건강상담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. 마트를 찾은 고객들의 맥을 짚고 꼼꼼한 상담을 한 뒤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재료를 제안합니다. 지난 8일 하나로마트 성남점에서 열린 한의사 건강상담 프로그램 현장입니다.
영양상담 프로그램인 food curation 서비스와 한방 건강상담 프로그램을 연계한다면 상담 고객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것으로 판단하였고, 또한 영양 및 건강 상담을 통해 소비자 건강 관리에 도움을 준다는 취지에 공감하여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이날 1대1 한방 건강상담뿐만 아니라 전문 영양사의 식습관 개선 상담과 농산물 특별존을 함께 운영해 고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농협 하나로유통은 성남점을 시작으로 다른 수도권 하나로마트까지 한의사 건강상담 프로그램을 확대 운영할 계획입니다.